딱 구분을 하겠습니다. 어휘는 적중이라는 게 없습니다. 많이 외울 수밖에 없고요. 합리적인 범위 내에서. 하지만 문법은 적중이 돼요. 자, 일단 뭐 카페에 다 올려놨지만 그래도 이 자리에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분사 반드시 나온다. 특히 분사가 명사 뒤에서 명사를 수식할 때 그거 특히 잘 나오고요. 가정법. 가정법은 5가지가 있죠. 그 중에서도 하나를 선택한다면 가정법 과거 완료. 그 다음에 뭐 관계대명사와 명사절 접속사, 특히 명사절 접속사 that하고 관계대명사 that하고 구분하기. 또 명사절 접속사에서는 that하고 what 구분하기. 네. 그 다음에 도치, 두말할 필요도 없고, 마지막으로 하나 선택을 한다면 동사겠죠. 동사 중에서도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5형식 동사 중에서도 특히 5형식 동사, 사역동사, 지각동사 한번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독해, 네, 유형은 적중이 되죠. 하지만 지문은 적중이 되지 않습니다. 유형만 말씀드리면 주제, 제목, 요지, 목적 두 문제 평균 나오고요. 일치, 불일치 두세 문제 평균 나오고요. 빈칸 두세 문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순서 배열, <laughs> 순서 배열, 오케이.
아니요, 죄송해요.
순서 배열, 그리고 문장 삽입 삭제 이렇게 묶어서 세 문제. 그래서 뭐 유형은 뭐 적중이 되지만 뭐 독해, 지문 내용은 적중할 수가 없다. 네, 뭐 요 정도.